안녕하세요. 에이스토리 하늘새입니다. 오늘은 만 가지 기쁨과 만 가지 슬픔 일체를 다 모두 내려놓고 라이딩을 하려고 한번 나왔는데요. 여기는 지금 인천 앞바다에서 김포 한강 관문 쪽으로 바람이 시원하게 불고 있는 아라뱃길입니다. 아주 제 집 뒤로 보시면 바람이 너무너무 시원한데요. 너무너무 시원하죠. 이렇게 앞부분을 한번 지금 신나게 라이딩을 하시는 분들이 있고, 가족분들과 이 모든 분들이 즐기는 하루가 아닌가 싶습니다. 이렇게 보면 6월이라는 계절은 만물, 두두문물 일체가 아주 행복한 계절이 아닌가 합니다. 신록은 신록대로 푸르고 또 사람은 사람대로 푸르고 하늘은 하늘대로 푸르고 너무 아름다운 계절인데요. 이렇게 보시면 저 멀리 검암역 방향 쪽으로 해서 김포 한강 관문 쪽으로 아라뱃길이 보이고요. 아주 시원합니다. 건너편 쪽으로 이렇게 보시면 너무 아름답죠. 저 건너쪽에는 아주 한 쌍, 아주 행복한 한 쌍 하얀 헬멧을 쓰신 한 쌍의 라이더 분이 달려가고 계십니다. 이 바다, 요거는 바닷물이 들어와서 있는 뱃길이지만 너무 아름답습니다. 너무 시원하죠? 바람 정말 시원한데요. 이 아름답고 시원한 바람을 저 혼자 보기가 너무너무 아까워서 이렇게 영상으로 담아서 내일로항공이야기 가족분들과 함께 하고자 영상을 담아봤습니다. 오늘 하루도 여러분들 아주 행복하시고 있는 그대로, 보는 그대로, 느끼는 그대로 행복이 가득하시기 바랍니다. 너무 좋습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시고 저는 또 온라인 선상에서 영상으로 함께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앞에 보시는 거는 제 라이더인데 제 에마죠, 에마. 이렇게 좀 허름하긴 하지만 그래도 저와 한 7년, 한 8, 9년 이상 달린, 아주 무탈하게 달린 겁니다. 자, 여러분 모두 행복한 하루 보내시고 저는 온라인상에서 찾아뵙도록 하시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즐겁고 행복한 하루 되세요.